신비아파트 고스트볼ZERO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공포게임 설계자 블록 마스크를 쓰는 빨간 블록마스터 빨간 마스크 합체귀신 블록 마스크 되지요.
마스터 M 마스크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사악한 바이올린 귀신 백발백중 화살 큐피트 현악귀 큐피드데빌 합체귀신 현악데빌 되지요.
현악귀 데빌
다음에 나올 귀신은 뱀모습 귀신 포이즌 아기 울음소리 멘드 멘드레이크 코브라 합체귀신 멘드코브라 되지요.
코브라 레이크
나머지 귀신들 맞춰봐요. 사람 종이접기 귀신 벌레들을 조종하는 귀신 충호귀 지접귀 합체귀신 충호접귀 되지요.
지접기 충호귀
마지막 귀신은 바이올린 깃든 악기 입이 찢어진 빨간 빨간 마스크 현악귀 합체귀신 빨간 악기 되지요.
현악귀 마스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